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2024년 11월 17일 화평교회 추수감사 예배 다 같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한 해 동안 우리에게 역사하셨던 하나님의 손길들을 기억하시며 또 우리의 구원을 놓고 우리 하나님은 과연 어떤 분이신가를 생각하면서 우리 같이 우리의 연약함을 고백하며 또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고백하는 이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주여, 우린 연약합니다. 우린 오늘을 힘겨워합니다. 주 뜻 이루며 살기에 부족합니다. 우린 연약합니다. 주여, 우린 넘어집니다. 오늘 하루 실수합니다. 주 뜻 이루며 죄인입니다. 주만 바라봅니다. 한없는 주님의 은혜 온 세상 위에 넘칩니다. 가릴 수 없는 주의 영광 온 땅 위에 충만합니다.
주님만이 길이오니 우린 그 길 따라갑니다. 그날에 우리를 이루신 주는 완전합니다. 한없는 주님의 은혜 온 세상 위에 넘칩니다. 가릴 수 없는 주 영광 온 땅 위에 충만합니다. 주님만이 길이오니 우린 그 길 따라갑니다. 그날에 우리를 이루신 주는 완전합니다. 온 땅에 주님 되신 주님이 커피를 마시며 앞만 돌보네. 어둠을 밝히시는 새벽별 방황하는 내 맘 주의 길 비추시네. 나로 인함이 아닌 주가 행하신 일로 나로 행하신 아닌 오직 주로 인하여 나는 늘 피었다 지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 나의 이름 파도 개와 같지만 주는 나를 붙드시고 부르짖음 들으시며 날 귀하다 주님이 나의 죄를 보시고 사랑의 눈으로 일으키시네. 아멘. 바다를 잠잠하게 하시는 영혼의 폭풍 고요케 하시네. 나로 인함이 아닌 나의 행하심으로, 나의 행함이 아닌 오직 주로 인하여 나는 늘 기억하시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 나의 이름은 바로 안개와 같지만 주는 나를 붙드시고 부르시는 들으시며 귀하다 하시네. 나 오직 주의 것, 나 오직 주의 것, 나 오직 주의 것, 나 오직 주의 것. 할렐루야. 여러분, 지난 한 해 동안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떻게 역사하셨는지 한번 상상해 보셨습니까? 우리가 계속해서 확인할 수밖에 없는 것은 바로 우리는 하나님의 것이라는 그 사실 하나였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온 세상에 어떤 일을 펼치셨는지 우리 즐거운 마음으로 이 추수감사절 때 우리 같이 기쁜 마음으로 이 찬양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온 세상 창조주, 온 세상 구원자, 모든 것 이기신 능력의 하나님 모든 만물 주를 찬양해. 모든 민족 주께 경배해. 모두 승리하리 열방 얻게 되리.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네. 모두 승리하리 열방 얻게 되리. 위대하신 왕 여호와. 하나님 열방을 우리에게 주셨네. 그 명령 따라서 열방을 취하리. 모든 만물 주를 찬양해. 모든 민족 주께 경배해. 찬양 할렐루야, 찬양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네. 찬양 할렐루야, 찬양 할렐루야. 위대하신 왕 여호와. 예수 열방의 소망, 예수 우리의 위로자, 주는 온 땅의 영원한 소망. 예수 어둠 속의 빛, 예수 평안의 친구, 주는 온 땅의 빛이 되시네. 우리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사신 생명의 주, 주님만이 소망이요 변함없는 반석이라. 주님만이 온 세상을 비추시네. 또 죽음에서 부활하신 우리 구주 영광의 왕, 주는 믿는 모든 자의 소망 되신. 늘 예수 열방의 소망, 예수 우리의 위로자, 주는 온 땅의 영원한 소망. 아멘. 예수 원수의 예수 영원한 친구, 주는 온 땅의 빛이 되시네. 우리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사신 생명의 주, 주님만이 소망이요 변함없는 반석이야. 주님만이 온 세상을 비추시네. 또 죽음에서 부활하신 우리 구주 영광의 왕, 주를 믿는 모든 자의 소망 되신 주를 믿네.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 앞에 영광의 박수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생각해보면 2024년 생각해보면 우리가 지금까지 물 위를 걸었던 그런 인생 장면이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는 물 위를 걷긴 하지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땅 위를 걷는 것처럼 우리의 인생을 그렇게 평탄케 해오셨고 또 앞으로도 또 그렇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지난 한 주간 우리 민지연 집사님 어머니 때문에 우리가 다 같이 한번 기도했는데 민지연 집사님 어머니는 물 위를 걷는 것 같은 그런 위태로운 지경이었지만 우리 하나님께서 어머니를 건져주셨음을 믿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모두의 인생을 그렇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주님 나를 부르시니 두려움 없이 배에서 나아가리라. 주님 나를 부르시니 주님 내게 오라시니 주님 보고 계시기에 의심치 않고 바다를 걸어가리라. 주님 보고 계시기에, 주님 여기 계시기에, 주님 여기 계시기에 이 깊은 바다가 반석이 되고, 주님 여기 계시기에 반석을 내가 걸어가리라. 주님 여기 계시기에 저 거친 파도가 반석이 되고, 주님 여기 계시기에 반석을 내가 걷습니다. 주의 나라가 임할 때 하나님 임재하실 때 예배가 회복되며 기적은 일어나네. 전능하신 주 영원하신 능력의 통치자 자유가 선포되어 주 백성 돌아보네. 하나님 나라 임하소서. 영광과 존귀 능력과 위엄 놀라운 사랑의 기적의 하나님 지금 이곳에 할렐루야. 우리 묵상으로 더욱더 나아가겠습니다.